Yeah. 오늘은 넌 교육행정을 싫어하지만 지금부터 이 노래는 널 바꿔놓지. Let's get it. 야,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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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교육학이 좋아하는 건 뭐야? 국가통치관론 no. 조건 정정비론 판을 깔아주는 거지 기본 이론. 교육에 관한 행정 헷갈리면 stop. 우린 교육을 위한 행정 목적은 명확히 top. 과학적 관리론 돈으로 사람을 움직여. 인간관계론 돈만으로 난내 맘을 건드려. 행동과학론 이론화 운동 책. 현실 속 인간 행동 데이터로 다색. 호야 미스잠 문구점개처럼 외워. 조직 구조부터 차근차근 세워. 개선 조직은 수직, 명령은 직진. 참모 조직은 수평, 조언은 살인. 파슨스 유형 유지 조직 안정이 키. 에치오니 규범적 조직 가치로 리드. 블라우색 봉사 조직 mission clear. 교육은 서비스 유나냐 here. 전략적 고위층 교육감이 steer. 칼슨 말했지 원상 조직 and 사육 조직 clear. 관로제 특징 분비관 기경 이원 결합 체제 느슨하지만 유지돼 균형. 전문적 관로제 교사의 자율성 이원 조직 특성 통제보단 전문성. 조직화된 무질서 시험 단골 손님 목표는 불분명 기술은 불확실 참여는 유동적. 세노프와 오스 공포 공연 가족 기계 학교 조직 얼굴은 상황 따라 변해. 세티아와 글리노 보행다 실적 통합 학교 풍토 니가지 분위기 총합 보이의 개방 폐쇄 몰입 발탈 릴로워 인간주의 보호지향이 이상. 말씀 말했지 조직은 살아있어 성장 발전과 업달성 조직 유지까지 이어.